할렐루야 여러분, 책 어렵지 않아요에 누구겠습니까? 네, 김창범 목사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할 주제는 복음서 어렵지 않아요 라는 주제로 여러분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복음서라고 이야기하면 무엇을 이야기하죠? 신약의 첫 번째 네 권의 책을 우리가 흔히 복음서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왜 이 네 권의 책들을 우리가 복음서라고 부르는 것일까요? 여러분 혹시 고민해 보시거나 생각해 보신 적이 있나요? 원래 각각의 복음서는요, 마태의 복음, 마가의 복음서, 복음에 관한 이야기라는 의미들인데요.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 이 모든 것들이 복음과 관련된 이야기를 우리에게 해주고 있는 책이기 때문에 복음서라고 이름 붙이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에게 말하는 복음, 복된 소식, 그것이 과연 무엇일까요? 바로 예수님에 관한 소식이 아닐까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죠. 그래서 복음서는 공통적으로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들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태어나시고 또한 여러 지역을 다니시면서 사역하시고 가르치시고 때로는 표적을 보여주시고 그리고 나서 나중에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다시 부활하기까지 예수님에 관한 내용들로 가득 차 있는 책, 그것이 바로 복음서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알다시피 복음서는 몇 권의 책이 있죠? 네 권의 책이 있어요. 그 네 명의 저자에 의해서 쓰여진 이 복음서들은 그 안에서 똑같은 예수님의 행적을 살펴보고 적은 것임에도 불구하고 내용적으로 조금 다른 부분들이 나타날 때도 있습니다. 때로는 이것을 우리가 서로 모순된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그러기보다는 그 네 가지 시선을 통해서 예수님의 어떤 행적들, 그 모든 것들에 보완해주고 서로 상호적으로 채워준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훨씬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네 권의 복음서들, 일반적으로 학자들은요, 이 네 가지 복음서들 중에서 마가복음이 가장 먼저 쓰여졌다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그리고 그 마가복음을 기초로 삼아서 마태복음과 누가복음이 쓰여졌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 학자들의 대부분의 이야기들입니다. 그리고 요한복음은 조금 성격을 달리하고요. 그래서 이 앞에 세 권의 책을 공관복음이라고 하고, 그리고 바라보는 시각이, 그리고 주제가 조금 다른 요한복음 같은 경우는 조금 다르게 공관복음과 별개로 보는 경우들이 있죠. 그래서 이 네 가지 복음서들을 합쳐서 우리는 사복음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복음서, 예수님의 이야기라고 생각하면 간단할 텐데 왜 이렇게 복잡한 이야기를 할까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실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나 여러분들 성경 중에서요, 유일하게 예수님의 삶과 또한 예수님의 가르침을 직접적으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은 오직 이 복음서 4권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복음서를 조금 더 주의 깊게 바라봐야 한다는 것, 그것이 우리 가운데 분명한 사실이라는 점을 여러분들이 좀 주지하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그 많은 복음서들 중 가장 먼저 쓰여졌다고 하는 마가복음에 관련된 책을 한 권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께 오늘 소개시켜 드릴 책은요, 마가복음 뒷조사라는 책이에요. 여러분들 추억 돋는 만화책이고요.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래서 여러분들이 읽고 그리고 어떻게 접근하시는 데 있어서 훨씬 더 조금 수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들을 합니다. 이 책을 지은 김민석 작가라는 분은요, 굉장히 열심히 공부하고 또한 나름대로 연구해서 이 책을 썼다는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 책을 한번 읽어보시면 아마 그렇게 되실 텐데, 이 책을 쓰신 분은 김민석 작가는 러스트라는 필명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현재 인터넷에서 기독교 만화 사이트, 기독교 웹툰 사이트인 에끌툰이라는 그 사이트를 실제로 만드시고 그리고 현재 운영하고 계신 분이 바로 이 김민석 작가님이라고 여러분들이 아실 수 있습니다. 근데 이분에 대해서 조금 특이한 것은요, 분명히 제가 신학과 어떤 성경적인 그런 책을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리는데 이분은 전문적으로 신학을 공부하신 분은 아니라는 거예요. 이분은 전문적으로 신학을 공부하지는 않으셨지만 그래도 웬만한 목회자나 신학생들보다 훨씬 더 열심히 이 책들을 쓰기 위해서 신학적 연구를 게을리하지 않는 그런 분이시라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먼저 소개시켜 드리고 싶습니다. 이 책, 이 마가복음 뒷조사라는 책을 쓰시면서 이 한 권의 만화책을 쓰시는데 엄청난 공부를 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책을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리면서 지난번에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책은 굉장히 신학적으로 최신의 신학이나 민감한 부분들도 사실은 건드리고 있는 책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 책의 중간중간에 각주 표시들을 해서 되게 이 책이 어떤 근거를 가지고 있는지 김민석 작가가 우리에게 보여주거든요. 한편으로 그 40쪽 정도 되는 챕터 5를 쓰기 위해서는 한 10권 정도의 참고도서들, 그 참고도서들을 각주 처리해놨어요. 그런데 그 10권의 책들이 그냥 가벼운 책들이 아니라 여러분들 보시면 뭐 초기 교회의 기원, 이렇게 두꺼운 책들 있잖아요. 이렇게 두꺼운 책들을 한 10권 이상을 공부하시고 연구하시면서 이 책을 썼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책의 내용 자체가 여러분들에게 만화라고 해서 절대 가볍지 않다라는 거, 그것을 여러분들이 조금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책을 이제 출간하던 출판사의 그 뭐라고 하죠? 발행인. 그 발행인의 글에 보면 이 김민석 작가에게 한번 물어봤대요. 당신은 도대체 무엇을 하면서 살고 싶습니까? 라는 질문을 이 발행인이 던졌더니 김민석 작가가 저는 평생 복음을 전하면서 살고 싶습니다. 라는 대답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이 말이 굉장히 의미 있다라고 생각하고요. 발행인 역시 그 말을 듣고 굉장히 도전받았다는 내용이 이 책의 서두에 나옵니다. 그리고 김민석 작가는 이 자신의 말에 모든 것들을 좀 증명하기라도 하듯이 이 마가복음 뒷조사라는 책 한 권을 쓰고 끝난 것이 아니라 마태복음 뒷조사, 누가복음 뒷조사, 요한복음 뒷조사, 그리고 요한계시록 뒷조사에 이르기까지 계속해서 뒷조사 시리즈들을 현재 내고 있고요. 그와 함께 열심히 신학적인 연구도 함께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렇게 김민석 작가님의 그 이후의 행보들을 보면 이 작가님이 가지고 있는 뜨거운 열정들을 우리가 느낄 수 있게 됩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이 마가복음 뒷조사, 이 책은요, 뒷조사 시리즈의 첫 번째 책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렇죠? 이 첫 번째 책답게 성경을 바라보는 데 있어서 가장 근본적인 질문, 그 근본적인 질문으로 시작을 하게 됩니다. 성경을 바라보는 근본적인 질문, 그것이 무엇일까라고 여러분들 생각하실 텐데요. 그것은 바로 성경의 역사성이라는 거예요. 성경의 역사성? 그것이 무엇이냐면, 성경의 역사성이라는 건 쉽게 이야기하면 성경이 허구로 쓰여진 소설과 같은 책이냐 아니면 진짜 사실을 적은 책이냐라는 그런 내용이라고 생각하시면 굉장히 쉽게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이 책에는요, 사판검사라는 그런 등장인물이 나옵니다. 그 사판검사라는 인물이요, 복음서가 실제 역사적으로 실존했던 내용이 아니라 기독교인들이 허구로 지어낸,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성경의 역사성에 대한 질문을 던집니다.
그리고 이 사판 검사는 이 성경이 허위로 지어낸 책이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복음서를 허위사실 유포 및 대중선동죄라는 것으로 고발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재판을 준비하게 되지요. 그 재판을 준비하면서 증인들을 찾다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 타셨던 나귀, 그 나귀의 직계 후손인 하몰이라는 나귀를 찾게 됩니다. 그리고 그 하몰과 함께 여러 가지 의문점들을 예상치 못한 방법으로 해결해 나가는 책, 그것이 바로 이 책의 전체적인 내용이라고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책을 좀 간단히 소개시켜 드린다면요, 우리가 당연하게 믿고 그리고 의심하지 않는 그런 것들에 대해서 질문을 던져주는 책이고요. 그리고 그 답을 찾아가면서 우리에게 단단한 신앙의 기초를 다지게 만들어주는 책, 그 책이 바로 이 마가복음 뒷조사라는 책이라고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릴 수 있습니다. 물론 신학적으로는 여러 입장들이 있어요. 그리고 이 김민석 작가님은 그 여러 입장들 중에서 자신이 선택한 내용들에 대해서만 조금 자세하게 다루는 그런 경향들이 있어서 조금 아쉽기는 하지만, 이것은 어떤 이 책의 만화라는 또는 웹툰이라는 그 한계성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이 깊이 있는 성경 공부를 하기 위해서 이 책은 좋은 입문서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께 조금 더 권해드리고 싶은 것은요, 이 만화책을 다 읽으신 다음에 마태복음 뒷조사나 누가복음 뒷조사, 요한복음 뒷조사와 같은 뒷조사 시리즈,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보여주는 구원을 팝니다, 의인을 찾습니다, 이런 류의 많은 만화책들이 나와 있거든요. 김민석 작가의 책들을 한번 여러분들이 찾아서 읽어보시는 것도 여러분들의 신앙생활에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제가 이 책을 읽으면서 느꼈던 그런 감동적인 부분들, 아니면 새로운 깨달음을 얻었던 부분들을 여러분들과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33페이지입니다. 예수가 죽고 나서 첫 복음서가 쓰이기까지 그 세월 동안 예수의 가르침이나 일화들이 무슨 수로 보존될 수 있겠어? 이 책은 사판 검사가 성경의 역사성에 대한 질문을 던지는 것으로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질문들을 통해서 우리의 성경적인 지식들을 다시 한번 돌아보게 만드는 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질문하지 않았던 것들이라기보다는 우리가 질문하지 못했던 것들, 솔직하게 이야기하면 미처 생각하지 못했던 것들에 대해서 건드리고 있는 부분들이 분명히 이 책 안에는 존재합니다.
복음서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후 주후 50년에서 60년 정도 때에 기록되었다고 이야기하는 게 학자들의 정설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물론 여러 가지 논의의 문제들은 있기는 합니다. 그렇지만 그 시간이 지나는 동안 50년, 60년, 때로는 70년, 80년에 이르기까지 그 시간이 지나는 동안 예수님의 가르침이나 예수님의 행적이 어떻게 훼손되지 않고 또는 바뀌지 않고 그대로 잘 전달될 수 있느냐라는 사판검사의 이 질문, 이것은 우리들도 충분히 생각해 볼 수 있는 내용들입니다. 과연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셨습니까? 여러분들이라면 50년, 60년이 지난 그 일들을 하나도 빠짐없이 잘 정확하게 기록할 수 있을까요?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 책은 이스라엘에서 전승이라는 개념, 전승이라는 의미에 대해서 우리에게 잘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다음은 56페이지입니다. 난 그게 궁금한 게 아니고 진짜 마가가 쓴 게 맞냐는 거지. 증거 있어? 복음서의 역사성을 이야기하면서 저자의 문제는 매우 중요한 부분 중에 한 부분입니다. 특히 복음서는 각각의 저자들의 특성에 따라서 그 내용과 주제들이 굉장히 많이 달라지기 때문에 더욱 그 저자들에 대해서 중요하게 여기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사실 사판검사가 누가가 쓴 게 진짜야? 라고 이야기하고 묻는 데는 그럴 만한 이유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이 마가라는 사람은 예수님의 제자도 아니었고, 그렇다고 해서 정말로 그 당시에 예수님과 늘 함께 했었던 사람이라고 이야기할 수도 없기 때문입니다. 더욱이 마가복음 내에서 마가가 마가복음을 저술했다라는 성경 안의 내적 증거가 전혀 등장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왜 이 복음서를 마가, 예수님의 제자도 아닌 그 마가가 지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일까요? 여러분 궁금하시죠? 그렇다면 이 책을 한번 꼭 사서 읽어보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다만 이 마가라는 인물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간단하게 조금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마가라는 사람은 이 책에서도 나오지만 초기 기독교 공동체에서 굉장히 영향력을 미치는 집안의 아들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사도행전이죠. 사도행전 12장 12절에 보면 깨닫고 마가라는 요한의 어머니 마리아의 집에 가니 여러 사람이 거기에 모여 기도하고 있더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즉 사도행전 12장에 나오는 이 마가라는 인물이 마가복음을 저술한 마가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마가 요한이라고도 부르거든요. 여기서 이제 마가 요한이라고 하면 마가는 헬라식 이름이고요. 요한은 히브리식 이름이에요. 이 헬라 문화와 히브리 문화 양쪽 다 정통하고 양쪽에 관계에 있었던 사람이 바로 이 마가 요한이라는 거죠. 그리고 아까 사도행전 12장에서 나온 것처럼 예루살렘 기독교 공동체에서 그들이 모여서 함께 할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해주고 또한 헬라 문화와 히브리 문화 양쪽에 다 지대한 영향력을 가질 수 있었던 그런 대단한 집안의 사람이 바로 이 마가라는 거예요. 그리고 비록 마가가 예수님의 제자는 아니었지만 예수님의 수제자라고 할 수 있는 베드로가 이 마가를 마치 아들과 같이 여길 정도로 굉장히 사랑하고 가까운 관계에 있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베드로의 구전 전승을 통해서 이 마가가 예수님의 어떤 활동들을 굉장히 많이 듣고 깨달았고 배웠고 그것을 통해서 이 마가복음을 저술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다음은 96페이지입니다. 그러니까 검사님이 보시기에 기독교인들은 이 땅에 발붙이고 살지만 사실은 죽음 이후의 삶을 갈망한다? 그런 거 아닌가? 그게 기독교잖아. 그러면서 죽고 싶어 하진 않고요. 천국행 보험은 살포시 들어놓고 쎄빠지게 자기 삶을 또 살고요. 하지만 역시 소망 없는 세상이니 개인적으로는 꾸역꾸역 열심히 살되 이 세상의 불이나 악에는 별 관심이 없고요. 제가 지금 읽어드린 이 부분은 우리가 복음서가 말하는, 아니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치시는 하나님 나라라는 그 개념을 다시 한번 생각해보게 해주는 부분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기독교인은 누구나 천국의 소망을 가지고 살죠. 그래서 죽음 이후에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천국에서의 영원한 삶을 소망하며 살아갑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 즉 천국은 우리가 죽어서 우리의 영혼이 가는 곳, 그것에서 그치는 것은 아니라는 거죠. 그런 개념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모든 질서가 원래의 창조 상태대로 회복되어지는 그런 것들을 이야기한다고 이 책은 강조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것이 요즘 뜨겁게 대두되는 신약학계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하나님 나라의 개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조금 복잡하고 논란이 되는 부분들, 그런 부분들은 차치하고 나서라도요, 이 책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을 우리에게 꼬집어줍니다. 이 책의 중간에 보면 개인적으로 꾸역꾸역 열심히 살되 이 세상의 불이나 악에는 별 관심이 없고요 라고 하는 그런 부분들이 나옵니다.
사실 제가 지금 이 영상을 녹화하고 있는 날은요, 3월 3일이에요. 3월 3일인데 대통령 선거가 아직 한 일주일 정도 남아 있고요. 우크라이나가 러시아의 공격을 받아서 굉장히 어려운 상태 가운데 있는 그런 현실 상황이 우리에게 지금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얼마 전 목사님들이 모여서 어떤 대통령을 지지한다라고 성명을 내는 모습을 보면서 얼마나 마음이 아팠는지 모릅니다. 어느 특정인을 지지하고 안 하고의 그런 문제들이 아니라 지금 목회자들이 그런 것들을 이야기할 때가 아니라 정말로 전쟁으로 사람이 죽어가는 그 상황 가운데서 함께 모여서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들을 위해서 어떤 성명을 발표하는 것, 그것이 옳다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현대 사회에서 기독교가 자신에게만 관심이 있다라고 평가받고 있는 내용들, 그리고 정말로 우리가 추구하는 하나님 나라라는 개념을 제대로 추구한다라고 하면 이런 모습들은 굉장히 우리의 마음을 불편하게 하기에 부족함이 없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만화가 우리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것이 바로 이런 부분들이 있어요. 목회자가 아니기 때문에 또는 신학자가 아니기 때문에 조금 더 냉정한 눈으로 우리 기독교의 현실들에 대해서 꼬집어주는 그런 부분들이 있는 책이라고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140에서 141페이지입니다. 꽤 많은 기독교인들은 날 천국에 가게 해주고 지금 내 기도를 들어주는 신적 존재로서의 예수를 원하니까요. 그러나 예수께서 이 땅에 어떻게 사셨는지, 무슨 가르침을 전하셨는지 이런 건 굳이 알 필요성을 못 느끼는 거죠. 복음서에선 예수가 처녀 몸에 잉태되신 사건과 십자가 사건, 그 두 가지만 잘 알고 있으면 나머진 신앙에 별 영향을 안 주니까. 안타깝게도 이것이 오늘날 교회 안에 광범위하게 퍼져 있는 인식이다. 많은 교회와 기독교인들은 예수님의 가르침을 어떤 윤리적인 해답을 주는 것이라고 생각하지 않는 경향들이 굉장히 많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한 예수님의 가르침이 그런 윤리적인 해답과는 무관하게 우리가 얼마나 연약한 죄인인지를 깨닫게 하는데 그 의미가 있다라고 생각하는 그런 위험한 생각을 가지고 있다라고 저자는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싶어합니다. 어찌 들으면 이 이야기, 우리가 연약한 죄인이라는 것을 깨닫게 해주시는 가르침이라는 이 이야기가 합당한 것처럼 우리도 여겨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사실 이것은요, 굉장히 위험한 생각이라고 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연약한 죄인이라는 것을 알고 있다면, 깨닫고 있다면 나머지 예수님의 가르침, 복음서에 나타나고 있는 예수님의 말씀들은 우리와 별로 상관없는 그런 내용들이 되는 거죠. 다시 말해서 예수님의 가르침 없이도 우리는 예수님을 따르고 예수님의 제자로서 예수님의 어떤 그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으로서 살아갈 수 있다라고 생각될 수 있는 굉장히 위험한 생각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 책을 읽으면요, 우리가 별로 의식하지 않으면서 살아왔던 신앙의 모습들, 그런 모습들에 대해서 다시 한번 우리의 그런 신앙관들을 돌아보게 만들어주는 그런 내용들이 이 안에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이 책을 보면서 저는 그런 생각을 했어요. 우리가 어쩌면 신앙이라는 것, 그것을 너무 쉽게 생각하고 있지 않나? 라는 생각들을 하게 만드는 책이 바로 이 책입니다. 다음은 200페이지입니다. 십자가라. 여하튼 예수를 따르는 자들도 그런 고난을 추구해야 한다는 거 아니야? 고난을 추구하기보단 예수님의 말씀을 지키면서 하나님 나라를 드러내며 살아야죠. 그런데 그렇게 드러내는 하나님 나라를 세상이 꼭 반기지만은 않을 거란 것이 십자가의 가르침이고요. 그럼 세상과 대립하고 단절돼서 나 홀로 살란 얘기야? 예수께서 십자가에 달리신 곳도 산속이나 광야가 아니라 제일 인구가 밀집된 도시 한복판이었잖아요. 십자가를 짊어진다는 것은 오히려 세상 속에서 광장에서 책임있게 살아갈 때 일어날 수 있는 일인 거죠. 이 부분이 이 책의 결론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단순히 이 책은요, 신학적인 지식을 우리에게 전달해 주거나 또는 어떤 성경 공부를 위한 그런 책이 아니라 우리가 복음서를 읽어야 하는 그 이유와 목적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우리에게 던져주는 그런 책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 복음서를 읽는다는 것, 그것은 예수님의 행적을 따라 예수님의 가르침을 읽는다는 의미입니다. 여러분들, 우리는 왜 예수님의 가르침을 읽을까요? 그 가르침을 도대체 어떻게 하기 위해서일까요? 그것은 그 가르침대로 살아가기 위해서라는 것. 그것을 이 책은 우리에게 잘 전달해주고 있습니다.
복음서를 제대로 읽어보고 싶은 당신에게 이 책을 권해드립니다. 이 책은 마가복음뿐만 아니라 마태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에 이르기까지 복음서의 기원이라는 굉장히 흥미있고 재미있는 주제에 대해서 우리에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복음서 전체를 이해하고 읽어나가는 데 있어서, 그리고 깊이 있는 어떤 성경적인 지식을 만들어가는 데 있어서 굉장히 도움이 되는 책이기에 여러분들에게 권해드립니다. 무엇이 복음인지 고민하는 당신에게 이 책을 권해드립니다. 여러분, 복음이라는 것이 과연 무엇일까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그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우리가 의인이라 칭함을 받은 것, 그것이 과연 복음의 전부일까요? 이 책은요, 우리에게 복음, 우리가 정말로 기뻐해야 할 복음이 무엇인지 다시 한번 생각해보게 해주는 그런 책입니다. 그래서 복음에 대한 진정한 의미를 고민해보고 깨닫기 원하시는 분들에게 이 책을 권해드립니다. 재미있게 성경 공부를 하고 싶은 당신에게 이 책을 권해드립니다. 사실 이 뒷조사 시리즈는 성경 공부책이라고 이야기하기에는 조금 어렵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책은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성경 공부의 어떤 깊이 있는 성경 공부, 한 차원 더 높은 그런 신학적인 내용들을 재미있게 접근할 수 있는 입문서의 역할들을 하기에 충분한 내용들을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됩니다. 그렇게 더 깊이 있는 성경 공부, 재미있는 성경 공부를 하기 원하시는 여러분에게 이 책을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벌써 8번이나 같이 이런 시간들을 함께하고 있는데요. 다음번 9번째 시간에는 또 다른 재미있는 책으로 여러분들을 만나뵈려고 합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뒷조사를 해봤잖아요. 그렇죠? 그랬는데 다음번에는 뒷골목의 풍경들에 대해서 한번 좀 살펴보고 싶은 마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릴 책이 바로 이 책입니다. 이 책인데 보면 구약의 뒷골목 풍경이라는 책이고요. 김민석 교수님, 침신대에서 강의하고 계신 김민석 교수님이 쓰신 책이고요. 이 책은 여러분들에게 되게 흥미로운 주제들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접근할 수 있게 만들어줄 거예요. 우리가 여행을 가도 진짜 여행을 가면 사람들이 막 권해주는 것보다 그 지역의 뒷골목이나 아니면 재래시장 같은 곳을 가보는 게 그 지역을 훨씬 더 잘 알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 책은요, 고대 이스라엘, 구약이 쓰여졌던 그 당시 이스라엘의 문화, 그 사람들의 삶, 그 사람들의 어떤 생각들, 풍습 같은 것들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그런 좋은 책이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저와 함께 이스라엘의 뒷골목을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